부모 이혼에 대해 서세원 아들 서동천이 전한 충격적인 한마디. 개그맨 서세원은 1982년 서정희와 결혼해 딸 서동주와 아들 서동천을 두었는데요. 딸 서동주는 현재 미국에서 변호사이자 작가로 활발히 활동하며 어머니와 함께 방송에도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아들 서동천은 과거 서세원의 후광 속에 밴드 활동을 시작했지만 대중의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고 활동을 중단했죠. 특히 지난 2016년 부모님의 이혼 소송이 한창이던 시기 서동주가 어머니 편에 섰던 것과 달리 서동천은 부모님의 일이라며 아들인 내가 관여할 필요는 없다 라는 입장을 밝혀 화제가 되었습니다. 현재 서동천은 일본인 아내와 함께 미국에서 생활하며 앨라배마 대학교에서 임상심리학 박사 과정을 밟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